생각했어요.
13년 동안 뭐 다른 일을 뭐 하시거나
계속 빚 갚느라고 청소일했죠.
이것은 대우건설의 이름값을 믿었던 한 서민의 이야기입니다. 그녀는 원래 노량진 주민이 아니었는데요. 전망이 좋다는 말과 대우가 짓는다는 그 이름 하나만 믿고 서울대 입구에 있던 평생 일군 집을 팔아 전 재산을 투자했답니다.
조합에?
봉천동 서울대 입구에서 집을 갖고 있었어요.
예, 예,
그걸 팔았는데 보니까 전망 좋고 대우가 건설한다 그러니까 계약했죠.
예.
하지만 그 희망은 신기루였는데요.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믿었던 조합과 대우건설의 사업은 멈춰섰고 투자금은 증발했습니다. 돌아온 것은 새 아파트가 아닌 갚아도 갚아도 끝이 없는 빚이었고,
음.
아무것도 몰랐죠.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우리를 위해서 일한다 이런 생각을 예, 예, 예.
모르는 상태였죠. 그런 생각만 했죠. 빚을 져가면서 돈을 냈는데 여태까지 난 그 빚을 갖고 있어요.
어,
결국 그녀는 13년이라는 긴 세월을 청소부로 일하며 빚을 갚아야 했습니다. 이 억울한 이야기가 널리 알려지도록 여러분의 관심이 절실합니다. 댓글로 의견을 남겨 이 진실을 함께 알려주시고 구독으로 노주조의 목소리에 힘을 실어주세요. 노주조는 이 빼앗긴 세월의 책임을 묻겠습니다.
시간.
계속 빚 갚느라고 청소일했죠.
음.
아유.